Oh, they find it hard to believe I'll be wearing these scars for everyone to see.
안녕하세요. 한 주 잘 보내셨어요? 아, 저번 아, 토요일에 시험 보신 분 국가직 보셨어요? 대부분 많이 보셨을 것 같고 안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laughs> 안 봤어요? <laughs> 예, 국가직 영어 본 친구들은 어땠어요? 별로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죠? 이천칠 년 이래로 계속 쉬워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천구 년에도 쉽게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천칠 년에 공개제가 되고 나서부터 오류를 피하기 위해서 예전에 물어보던 아주 어려운 그런 문법들이 많이 빠졌어요. 어휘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토플 수준을 뛰어넘는 어휘들이 출현을 했는데 최근에 이천칠 년 이후부터는 대체적으로 평이한 어휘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이번 시험은 더구나 어휘가 좀 쉬운 편이었어요. 관용어구도 그렇게까지 어렵지는 않았고요. 일반적으로 관용어구를 어렵게 내는 시험은 서울시가 가장 어렵게 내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뭐 지방직도 국가직과 비슷할 것 같은데 작년 같은 경우에 국가직이, 아니, 지방직이 이렇게 수탁이 되면서 이렇게 공통으로 봤잖아요. 근데 약간 국가직보다는 좀 어려웠다라는 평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준비하시는 기간 동안 좀 어휘 쪽을 약간 좀 더 늘려가시면서 독해 푸는 것도 늘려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문법은 아마 평이한 수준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국가직 그 이번에 했던 거 한번 문제 풀이 해보고 어차피 우리는 기출 공부하는 거니까 가볍게 해보고 그 다음에 칠 회, 칠 회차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보죠. 어법에 어색한 게 나왔어요. 어법이 아니라 옮긴 말. 이렇게 어떤 거 잘 나온다 그랬어요. 영작 잘 나온다 그랬죠. 근데 영작이 무려 두 문제가 나왔죠. 근데 영작은 결국에는 그 뉘앙스도 맞춰야 되지만 문법 물어보는 그 내용이 많기 때문에 문법 문제라고 일종의 보시면 되겠고, 자, 일 번 봤더니 그에게서는 악취가 난대요. He smells badly. 일 번에서 그냥 아예 답을 거저줬죠. <laughs> 그쵸? 자, smell 무슨 동사? 감각동사. 감각동사 다음에는 항상 뭐가 온다? 형용사가 온다라고 배웠잖아요. 그쵸? 이건 아예 틀릴, 틀린 친구가 거의 없을 정도 다 맞추라고 낸 문제나 다름이 없어요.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라는 거 다 아실 테니까. 그래서 smells bad. 그 사람이 이렇게 bad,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거죠. 그쵸? badly가 들어간 자리가 아니에요. smell이라고 하는 거는 어떠어떠한 냄새가 난다라고 하는 불완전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 어떠어떠한에 해당되는 설명을 해주는 보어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가 자리에 들어가는 거고요.
자, 이 번 봤더니 그녀는 혼자 사는데 익숙하다라고 해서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에 be used to ing가 출연을 했죠. 그래서 문법상 전혀 뭐 어려운 것도 아니었고요. 그다음에 그녀는 밤에 외출하는 것을 겁낸다에 she's afraid of going out at night. Be afraid of ing의 형태로 숙어 잘 물어봤어요. 자, 전혀 어렵지 않은 이 번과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교재에도 일반적으로 동명사 관련 숙어에 나와 있는 것들이죠. 사 번에 중요한 것은 사람됨이지 계산이 아니다라고 했어요. 계산이 아니라 재산이겠죠. <laughs> The important thing is not what you have, but what you are 라고 돼 있어요. 자, 약간 어, 스펠링 좀 틀려 있는데 한글이. 자, the important thing, 중요한 것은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라고 하고 있죠. What you have, 당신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재산이 아니라 what you are, 사람의 됨됨이. 그래서 우리가 what 주어 비동사 인격이나 됨됨이었고 what 주어 have 가진 것이니까 재산이라고 우리가 배웠었죠. 어디에서 배웠어요? 비교의 what의 관용어구에서 배웠던 내용들이에요. 자, 그다음에 이 번에 그가 조만간 승진할 것이라는 소문이 있대요. The rumor says. 자, rumor가 전해준다는 거죠. rumor가 말을 해준대요. 소문이 말을 해주는데 뭐라고 말을 해주냐면 그 he will be promoted. 그 사람은 승진이 되는 거죠. 그 사람이 promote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promote 하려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promote라고 하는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없으면 항상 수동으로 돌아와 있어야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수동으로 돌아와 있는지 봤더니 be promoted라고 잘 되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아, 그 사람이 승진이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될 거고 sooner or later는 조만간이라고 하는 관용적 표현이죠. 뭐 관용적 표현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쉽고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